욕실 바닥을 청소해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곰팡이가 피거나 누렇게 변하는데요. 이럴 때 찌든 때와 곰팡이를 한꺼번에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있는데 이런 거품형 스프레이 락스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곰팡이 제거제를 구매하세요. 사용해보면 뭐 유한락스나 뭐 엘지생활건강이나 다 잘 되니까 마트에서 판매하는 것 중에서 저렴한 걸로 구매하세요. 거품 락스 이렇게 대충 뿌린 다음에 욕실에 사용하는 스퀴지 있잖아요. 이걸로 골고루 잘 펴서 발라주세요. 이렇게 다 발랐으면 욕실 문을 닫고 최소 한 시간 이상 이대로 놔두시면 돼요. 락스 자체는 특별히 독한 냄새는 없다고 해요. 그런데 이 독한 냄새는 세균과 같은 유기물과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살균 소독 반응 냄새라고 합니다. 게다가 락스 냄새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반드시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야 돼요. 그래서 겨울철에는 이 방법이 좋지는 않습니다. 한 시간이 지났고요. 환기를 시키고 샤워기를 이용해서 찬물로 락스를 잘 씻어내면 되는데요. 물기를 제거하고 잘 마른 다음에 얼마나 잘 되는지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잘 됐죠? 깨끗하게. 세척 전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누렇게 됐던 게 이렇게 깨끗하게 됐고요. 그리고 욕실의 퀴퀴한 냄새까지도 같이 사라졌습니다. 이 영상이 쉬운 청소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